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은빈입니다. 어, 아까 아토케이 이 제품을 제가 가격을 얘기를 해드리면서 제가 살짝 사, 착각을 했나봐요. 잘못 들어서, 어, 세트에 구만 구천 원이 아니라 단품 하나 가격, 토너가 구만 구천 원, 어, 에멀전이 구만 구천 원이에요. 근데, 어, 구만 구천 원에서 십오 퍼센트 할인된 금액 팔만 사천백오십 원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아교크림 같은 경우에도 따로 구매가 가-, 가능하시고, 자, 아교크림을 구매를 하시면 토너가 이 정품 용량이 가요. 십팔만 삼천백오십 원에 가져가실 수 있고, 거기다가 이렇게 세트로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부스트 세럼이 지금 십칠만 이천백오십 원에 구매를, 어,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 이 토너와 에멀전을 함께 구매를 하시면 루바스 치약, 칫솔, 치약과 비누를 같이 증정을 해드립니다. 자, 아토케이 기초를 전부 다 구매를 하시면 저희가 삼십팔만 천백오십 원이에요. 근데 여기다가 부스트 세럼 이십만 원 상당의 부스트 세럼을 하나 더 드립니다. 자, 이렇게 드리니까 이렇게 다 세트로 가져가시는 거예요. 짠짠짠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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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가져가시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도 많으니까 다 떨어지네요. 자, 이렇게 가져가시는 구성, 요렇게 금액이 삼십팔만 천백오십 원입니다. 자, 아토케이는요, 저는 사실 처음에 들어올 때 아토케이가 얼만큼 좋길래 사람들이 이렇게 고객평을 많이 남겨놨을까, 자, 어떤 게 좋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더니, 네, 어, 정말 그 사진이 임상으로 나올 만큼, 아토피 피부가 개선된 거를, 어, 임상으로 나올 만큼, 자, 보이시죠? 하루하루 썼을 때 이 임상이 하루하루 다 달라요. 정말 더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죠. 눈으로 이렇게 직접 확인을 하실 수가 있어요. 아토케이를 썼습니다. 아토케이 이 기초를 써서 이렇게나 호전이 된 거예요. 자, 이거는요, 정말 대단하죠. 아토피는요, 약도 없어요, 사실. 뭐 어떤 게 좋을까, 음식을 한번 바꿔볼까, 아니면 뭐 체질 개선을 해볼까라는 정말 많은 걱정을 하시는데, 어, 이렇게나 화장품 하나만 바꿔도 개선, 개선에 도움을 준다는 거는 굉장한 거거든요. 아토피나 여드름, 그리고 이 가려움증, 소양증 같은 이런 알러지 없으신 분들은요, 몰라요, 그 아픔을. 저도 알러지가 굉장히 심한 사람 중에 하나예요. 원래는 없었는데 나이가 이렇게 들어가면서 좀 지금 생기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피부 소양증도 생겨요. 그러다 보니까 긁다 보니까 나중에는 막 이런 부스럼 생기고 아토피가 생겨요. 저는 세상에 제가 나이 서른 먹어서 아토피가 생길지 몰랐어요. 소양증이 생길지 몰랐어요. 그래서 피부과를 가서 약을 먹고 양약을 먹고 한약을 먹고 뭘 해도 안 나아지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그럼 화장품을 뭘 써야 될까? 정말 많이 고민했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그, 어, 우리 아토피를, 어, 개선된, 아토피가 개선된 사진을 보면서, 아, 아토케이가 정말 괜찮은 화장품이구나.
이 발효라는 게 정말 괜찮구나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습니다. 자, 에디맘님 안녕하세요. 박하나님께서 또 무궁화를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근서인 근도님 어머라고 하셨는데 아토케이 나와서 좀 놀라셨나요? 아, 놀라셨죠? 어, 저는 이 스킨만 써봐도 이 느낌을 좀 알 것 같아요. 약간 제형은 왜 우리 그 비싼 고가의 에센스 있죠? 그런 에센스의 제형인데, 자, 여기 지금 아무도 안 계셔가지고 <laughs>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어, 약간 찰진다고 해야 되나요? 이 좀 끈, 어, 끈끈한 건 아니고 좀 촉촉한 느낌이 좀 오래 남아요. 근데 이렇게 딱딱딱딱 흡수를 시키면 흡수가 금방 될 만큼 굉장히 점도가 좋고, 어, 건강해지는 그런 향이 나요. 건강한 느낌. 음, 향도 진짜 좋네요. 이 여기다가 사실 스킨하고 에멀전, 뭐 부스터 세럼, 크림 다 바르시는 것도 좋으시겠지만, 만약에, 어, 나는 조금, 어, 크림이 남았어. 난 토너가 남았어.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단품으로 하나하나 구매하셔도 괜찮으세요. 네, 아, 쿠쿠님이, 어, 은비님 의상은 이게 더 잘 어울리네요 라고 하셨는데, 네. 제가 오늘 이것 때문에 이거 입고 나온, 입고 나왔나 봐요. 쿠쿠님. <laughs> 오늘 이렇게 아토케이로 방송을 하고 있고요. 지금 아토케이 에멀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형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형은요. 야, 이렇게 에멀전은 펌핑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제가 웹캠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번 펌핑한 모습, 두 번 펌핑한 모습. 자, 웹캠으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